아니, 우리 빨리 달린 건 아니었잖아.
천천히 달린 것도 아닌 것 같아.
아니, 그 사람들이 잠깐 길을 잘못 들어서 그랬던 거지. 그 바람에 내가 선두를 한 거지, 내가 뭐.
우리 수준급으로 타야 돼. 안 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되게 재밌어.
빨린 것 같아.
이게 가제트 손만 대도 그냥 쫙.
넘겨. <laughs> 가제트한테 넘겨. 뭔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우리 리컴대는 3년이 우승이야.
3년 내 뻔이지 뭐. 자, 안녕하십니까. 여기 네덜란드까지 왔는데 우리가.
아, 여기 김치가 먹고 싶어요. <laughs>
아, 역시 네덜란드 잘 해놨네요. 아름다워요.
아주 너덜너덜해졌어요.
어떻게 저 재밌겠다.
나 올라서 와.
아, 여기 네덜란드 사람들 굉장히 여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주말이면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희한하게 서서 타요. <laughs> 다 서서 타요.
어떻게 서서 타지? 자전거?
여기로 꺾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야.
아, 저가 이제?
계속 직진.
아라뱃길 인증센터는 여기로 가는 거잖아.
계속 직진.
근데 우리는 이제 직진.
성산대교 매점에서.
자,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 소개.
아, 동영상이에요?
네.
<laughs> 네, 리컴덴트입니다.
젠트예요, 그래요. 네.
네, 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진원입니다.
아, 네.
진원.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예, 리컴덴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인사들 나누세요.
안녕하세요. 나 토마토님. 토마스가 아니라. 아, 산지 몇 달.
지금 매니아님이 뒤에서 오고 계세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이거를 이 체인이 참 커서. 아, 그래요? 이거를 뜯으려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뜯으면은 체인이 치겠더라고요. 전 여기도 다 계속 뜯어요.
네.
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 안쪽에다가 더 들어오기 전에 그 뭐지?
네.
테이핑 그 뭐냐? 붙이는 거 있죠.
열고 오실 거야?
네.
붙이는 거.
아이들 다 탐난다.
저는 체인이
갖고 오신 거예요?
아니.